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오늘 증시도 쉽지는 않았네요. 일단 산유국 이슈도 좀 단발성에 그칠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거품이 좀 꺼지면서 지수도 이렇게 0.76% 하락을 했습니다. 코스닥은 소폭 상승해서 마감하긴 했지만 윗꼬리, 아랫꼬리를 길게 이렇게 달면서 아무튼 좀 혼조세로 이렇게 마감이 됐고요. 제 보유 종목들을 보시면 좀 처참했습니다. 디오, 코엔텍만 살짝 올라주고 나머지 희망을 줬던 ENF도 하락, 아바코, JC케미칼까지 이렇게 3.4%까지 빠질 필요는 없는데 최근 뉴스를 보시면 계속해서 52주 신저가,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는 JC케미칼입니다. 네, 그동안 추매도 여러 번 했는데 일단은 뭐 지켜봐야 되는 자리인 것 같고요. 일단 2분기 실적으로 뭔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전종 미저 챌린지, 그나마 최근에 매수했던 네이버 이렇게 2.37% 상승을 했고, 그리고 일단은 나머지 종목들은 뭐 지지부진 소폭 오르거나 소폭 하락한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나마 오랜만에 DL이앤씨 우가 조금 올라주나 싶었는데요. 장중에 18,470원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줬었는데 3.36%까지 올랐다가 아쉽게도 이렇게 2% 정도 상승해서 그쳤습니다. 사실은 조금 억지긴 한데요. 산유국 가능성에 건설사도 들썩 하면서 DL이앤씨 우까지 엮여서 기사가 나오더라고요. 이게 결국에 석유가스가 결국에 시추가 되면 그거를 또 가공해야 되는 플랜트들이 필요하다, 그런 논리인데요. 너무 멀리 지금 나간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사실은 여기서 뭐 지금 석유화학이 지금도 공급 과잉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나온다고 해서 뭐 이게 무슨 꼭 플랜트가 필요한 것도 아닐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렇게 조금 억지의 산유국 이슈랑 묶는 것보다는 오늘 이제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나온 주택 마진 개선을 향해 라고 하는 리포트가 조금 더 희망회로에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. DL이앤씨가 아무튼 간에 지금 아무튼 forward PBR로 0.29 수준이기 때문에 매우 낮은 가격이다. 이 정도로 이렇게 정리된 보고서고요. 아무튼 간에 좀 DL이앤씨가 저가 수준이기 때문에 조금 상승을 기원해 보겠습니다. 오늘 한국가스공사도 장중에는 좀 큰 상승을 보였지만 고가 27% 상승해서 결국에는 종가를 1% 상승으로 마감을 하면서 조금 이제 상승이 주춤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. 최근에 핫했던 SK 같은 경우도 7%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
그래서 사실 요즘 지지부진한 증시 때문에 요런 이제 테마주에 조금 한번 달려가 볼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댓글을 다시던데, 뭐 그거를 하려면 최대한 빠르게 들어가서 얼른 먹고 나와야지, 안 그러면은 이렇게 고점에 늦게 들어가면은 물릴 수가 있다 라는 점은 참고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제 계좌는 보시더라도 ENF 빼고는 전부 코스닥 마이너스고요. 코스피도 네, 좋지 못한 흐름, DL이앤씨만 오늘 소폭 반등해서 22%까지 좀 양호해진 수준이고요, 이게. 그리고 전 종목 익절 챌린지도 요 상태입니다. 그나마 네이버가 좀 올라서 마이너스 3%까지 회복. 네, 그래서 사실 제 계좌도 힘듭니다. 다들 힘드시겠지만 제 계좌, 제 손실 보면서 힘내시고요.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